여러분들 영상을 찍다가 끊겼어요. 일단은 약국에서 약을 받아왔어요. 김호랑님 일 일 삼 회 칠 일분 매 네 시간마다 일 포 복용. 장염약, 소화제, 해열제, 유닝약국. 일단 이렇게 받았거든요. 이제 그 안쪽을 일단 보여줄게요. 안쪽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해열제, 역시 해열제 색깔은 보라색이지. 이게 소화제, 에이, 이게 장염약. 이렇게 세 개를 받았습니다. 이제 그러면 다시 담아주고 주사실로 가서 입원시킨 다음에 자, 눕혀보겠습니다. 일단 입원실로 고! 짠! 입원실입니다. 어이, 귀가 거꾸로 됐네. 오랑이 환자분을 눕혀주겠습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해주면 안 되고요. 옷을 다 벗어줄게요. 잠깐만요. 뿅! 짠! 옷을 깔끔하게 벗겨졌어요. 자, 의사 선생님! 허허, 의사 선생님 왔어요. 자, 주사기를 가져올게요. 뿅! 짜잔, 주사를 가져왔어요. 맞춰볼게요. 하나, 둘, 셋. 뿅! 오잉, 너무 아파. 오랑이가 지금 저 큰 링거를 맞았어요. 엥, 손 많이 아프지? 하루 종일 누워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죽만 먹어야 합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오랑아, 일단은 이불 푹 덮고 누워있어. 언니가 죽 사올게. 오랑아, 죽 사왔어. 죽을 오픈해볼게요. 잠깐만요. 됐다. 오늘은 아프니까 당근 야채죽으로 사왔어요. 음, 카메라 앵글 좀 맞출게요.
오랑아, 한입 해. 옴뇸뇸뇸뇸뇸. 잉, 맛있다. 죽을 일부러 조금만 사왔어. 아프니까. 오랑아, 맛있어? 이거 다 먹고 약 먹자. 오랑, 이번엔 마지막이야. 음, 맛있다. 깔끔하게 다 먹었어요. 정리할게요. 오랑아, 언니가 약 가져올게. 여러분들도 기다려주세요. 뿅! 짜잔, 약 가져왔어요. 꺼내줄게요. 장염약, 소화제, 해열제. 일단은 장염약 먼저 먹여줄게요. 아, 까서 올게요. 짜잔, 개봉 완료. 오랑이에게 약 하나를 줘볼게요. 음, 너무 써. 어, 많이 써? 그래도 일주일만 먹으면은 괜찮아질 거야. 소화제도 까서 올게요. 뿅. 짜잔, 개봉박두. 이것도 오랑이에게 하나. 음, 이것도 써. 많이 쓸지? 빨리 먹고 낫자. 자, 이거는 해열제 한번 흔들어 줄게요. 흔들었어요. 해열제는 조금만 먹이는 거예요. 이대로. 뚜껑을 따줬고요. 해열제는 그래도 달다고 하네요. 다행이에요. 다시 봉투 안에 넣어주고 내일 아침에 죽 먹고 또 먹일게요. 음, 시계를 봐볼게요. 아, 벌써 열 시 반이네요. 어서 자야겠어요. 오랑이 일단은 자고 내일 아침에 만나요. 뿅. 아, 일단은 불을 꺼줬습니다. 다시 내일 아침에 만나요. 짠! 아침이 되었어요. 팔에 요거 주사는 잘 있답니다. 다시 이불을 잘 덮어주고요. 또 제가 죽을 가져올게요. 띵동, 죽 배달된다. 네, 죽 받고 올게요. 죽을 어제랑 같은 죽으로 사왔어요. 어제 당근 야채죽을 너무 잘 먹더라고요. 자, 오랑아, 한 입 먹어봐. 오랑이는 아파도 웃고 있네요.
한 입 더. 음, 어제보다 더 맛있어진 것 같아. 정말? 많이 먹어. 오랑아, 이제 마지막이야. 냠냠냠냠. 힝, 맛있다. 어제처럼 또 완뽕. 오랑이 이제 또 약을 줄게요. 어제와 똑같은 거니까 지루할 수 있어요. 이대로 바로 줄게요. 소화 장염약 먹어. 으, 이건 여전히 쓰다. 그래? 그래도 이제 삼 일만 버티면 돼. 이거는 소화제. 근데 어쩌죠, 여러분들? 일주일 뒤가 바로 대청소하는 날인데. 태어나자마자 바로 대청소하는 거예요? 일단은 해열제도. 오랑이는 이제 또 야, 낮잠을 재워줄 거예요. 오랑아, 낮잠 자고 빨리 일어나야 돼. 안녕. 여, 응, 잘 잤다. 음, 여러분들, 오랑이가 일어났어요. 오랑아, 주사 맞으니까 좀 어때? 괜찮아진 것 같아? 응, 괜찮아진 것 같아. 아, 그렇구나. 응. 이제 우리 또 저녁 먹자. 띵동, 죽 배달왔습니다. 여러분들, 아침이랑 똑같은 죽으로 또 시켰어요. 죽을 지금 세 번이나 다시 만들고 있다는 사실. 오랑아, 또 한 입. 음, 맛있다. 오늘은 제가 전분가루도 조금 넣어봤어요. 오랑아, 두 입. 맛있죠, 맛있죠. 오랑아, 마지막. 냠냠냠냠. 어, 진짜 맛있죠. 또 약 먹는 거는 어제랑 똑같으니까 바로 스킵. 방금 전에 제 옷이 살짝 보였네요. 그래도 얼굴은 안 나왔으니까 다행입니다. 얼굴 나왔으면 이 영상 삭제될 뻔했어요.
약 먹는 거는 빨리 스킵했고요. 오랑이는 이대로 바로 잡니다. 왜냐면 시간이 어제와 똑같은 시각이기 때문 열 시 삼십 분. 오랑아 잘 자. 여러분도 잘 자요. 뜨드드드드드든. 바로 이제 퇴원이 하루 남았습니다. 벌써 삼, 이틀이나 갔다는 사실. <laughs> 아, 잘 잤다. 오랑이랑 오늘은 아침에 산책을 가볼게요. 일단은 요 링거를 살짝 이렇게 들고 손목에 메고 산책을 가볼게요. 오랑아 언니 잘 따라와. 알겠다, 오랑. 알짜, 알짜. 병원 산책을 가볼게요. 대충 한 바퀴 도는 중. 어머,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다시 들어왔어요. 아이, 팔에 엉켰어! 다시 오랑이를 침대에 안, 눕혀준 뒤 또 죽을 어제와 똑같이 반복으로 만들어줍니다. 슈슈슈슈! 짜잔. 맨날 똑같은 죽을 만들어서 플레이콘이 아깝고 휴지가 아깝지만 그래도 오랑이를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먹어보자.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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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랑아 이제 마지막이야. 진짜 맛있다. 어제처럼 또 한 쪽배기 끝. 또 약 먹는 거는 똑같으니까 스킵하겠습니다. 스킵. 오랑아 이제 여기에서 조금만 놀고 있어. 콩순이 보여달라고? 콩순이! 콩순이! 안 돼, 너 아프니까 누워있어야 돼. 응, 누워있으면 심심한데. 알겠어, 알겠어. 티비로 콩순이 틀어줄게. 잠깐만. 짠. 엉뚱발레 콩순이를 보고 있는 우리 오랑이. 아주 귀엽죠? 지금부터 화면을 눕혀서 할게요. 음, 콩순이 재밌다, 재밌다. 오랑이는 지금 콩순이를 보고 있어요.
음, 시계를 봐볼까? 엄마, 또 열 시 삼십 분이잖아. 이제 티비 끄자. 뚝! 오랑아, 이제 잘 시간이야. 자야 돼. 불도 끌게. 짠, 불도 껐어요. 오랑아, 이제 내일은 태어나니까 빨리 자자. 안녕. 좋은 꿈 꿔. 웅이도. 다음날 아침. 언니, 언니, 언니! 나 언제 퇴원해? 음, 잠깐만. 시계 봐볼게. 음, 아침 열 시 삼십 분이잖아. 어, 그러면은 한 열두 시쯤 풀 거야. 그동안 아침밥 먹고 있자. 내가 또 아침밥 시켜줄게. 잠깐만. 화면을 잠깐.